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연어LoveTV입니다. 오늘 할 것은 달의 나라 편입니다. 재밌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차례대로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파워문은 바로 오데세이 옆에 있는 건데요. 저거를 아무리 무중력이라고 어떻게 딸까 싶지만 이쪽 정확히 위쪽에서 똑 블록이 하나씩 숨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또 올라와가지고 블록이 또 하나 이렇게 더 있나? 더 있네요. 이렇게 올라가시면 첫 번째 파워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오데세이호 쪽에서 바로 내려오고 이 절벽과 절벽 사이에 이런 스테이지가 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그냥 이지하게 무중력을 즐기면서 도망가시면 됩니다. 와우, 라라라라라 이렇게 해서 얻을 수 있는 게 두 번째 파워문입니다. 자, 모자의 나라 이후로 오래간만에 만져보는 개구리를 이용합니다. 여기는 결혼식장 바로 뒤입니다. 개구리로 박았다. 저기 또 조각도 있는데 조각은 이번에는 아니고 점프하면 저쪽에 반짝이는 게 보이지요? 저쪽이 우차 이렇게 하면 또 파워문이 나옵니다. 이게 세 번째 파워문입니다. 오, 딱. 네 번째 파워문은 뭘까요? 정답은 바위입니다. 이거였나? 이거였네요. 이거를 엄청 많이 때리고 깨면 이제 파워문이 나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무중력이라 가지고 떨어지기 쉽거든요. 그래가지고 떨어지지 않게 조절을 하면서 깨야 한다. 그래서 아마 10번, 바로 깨는구나. 딴 이렇게 해서 파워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파워문은 저기에 있는 토끼입니다. 무중력에서 토끼는 무적이 아니죠. 그러면 같이 <laughs> 아, 이건 좀 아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비켜! 이렇게 캐치하면 파워문을 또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파워문은 저거입니다. 저거를 어떻게 얻냐? 이 로켓 플라워를 이용해가지고 달려가지고 점프하면 됩니다. 오, 딱 되네. 그리고 이거를 눌러주면 따란. 자, 절벽의 보물상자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쪽 위치에 있는 음표 모으기입니다. 이건 간단합니다. 앞에 나와가지고 ZLB를 같이 잘 조화롭게 써주면 간단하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달 위에서 음표 모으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짠. 자, 여기는 달의 지하 동굴입니다. 이쪽으로 바로 들어가고 왔는데 이렇게 바로 가신 분이 계시지 않나요? 바로 가시면 안 돼요. 왜냐? 저기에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이죠. 쭉쭉쭉쭉쭉쭉쭉 이렇게 하면 파워문이 숨어 있습니다. 자, 바로 따단 쿠파 석상 아래를 얻었습니다. 자, 다음은 맨 처음 지점에서 올라와서 얘를 캡처합니다. 얘를 캡처하고 나서 이쪽으로 쭉 가면 커다란 구멍이 있는데 구멍을 그냥 들어갑니다. 조용하게 들어가면 열쇠가 열리고 저기 파워문이 열립니다. 그럼 빨리 올라가야지. 핫 핫 핫 핫 핫 핫 핫 핫. 우와, 안돼, 안돼. 망했다. 그래도 살 수 있어요. 핫. 아유, 갑자기 꺼지는 게 어딨어. 어이가 없네. 빨리 빨리. 근데 자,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자, 저걸 피하고 딴. 자, 마그마 구멍석을 얻었습니다. 자, 여기는 킬러들이 많은 area입니다. 원래라면 이렇게 쭉 가가지고 저 벽을 넘어가지고 저쪽으로 넘어가는데 저는 짜잔, 이쪽으로 와가지고 파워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끝까지 가가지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오는 게 가장 안전한 것 같아요. 자, 잔벽을 돌아를 얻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마그넷 킬러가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 이때 딱 뛰면 진동이 엄청 많이 느껴져요. 딱 파워문이 숨어있네요.
자, 대포 위에를 얻었습니다. 여기는 두 번째 마그넘 킬러가 있는 장소입니다. 자, 다음에 있는 파워문은 이 거대한 녀석을 사용합니다. 거대한 녀석을 사용하고 반대 방향으로 쭉 갑니다. 이때 조이콘을 빨리 계속 눌러줘야 좀 안정적으로 갑니다. 자, 이렇게 눌러주면 짜잔, 안돼, 꺼지면 안돼, 꺼지면 안돼. 빡! 이렇게 보물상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얍. 자, 보물상자 앞으로 날아 돌아오면 을 얻었습니다. 백도. 자, 이번에 다시 이 개구리를 사용합니다. 야호. 자, 개구리 사용하는 이유는 단 하나. 여기 종이 있죠? 종이의 아래로 내려가기 위해서입니다. 오, 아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여기 식장 앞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었잖아요. 이쪽에 보면 짜잔, 이렇게 파워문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오디세이호입니다. 오디세이호에 아까 시작하자마자 뭔가 이상한 게 보였었죠? 얘입니다. 얘를 쳐가지고 기절시키고 밟아줍니다. 그러면 따단. 자, 분화구에서 꿈틀꿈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강아지를 이용해서 파워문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여기 뭐 있어? 달 이쁘네요. 또 코인이기만 해봐라. 딴! 아, 이거 머리 박을까봐. 아이고. 따단, 이렇게 파워문이 나오네요. 짠. 자, 달에서 찾았다 몽입니다. 정확히 여기 호수아비가 근처에 있는 이곳을 향해야 합니다. 그럼 다음 파워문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파워문은 정확히 여기입니다. 이 맵 쪽에 이쪽 아래쪽에 보면 이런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 자, 가자. 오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다음. 오케이. 제발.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오, 오케이. 자, 달 왕국에서 똑딱 챌린지를 얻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달의 조각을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모으네요. 이야, 순서대로 공략을 하다 보니까 일단 자, 비켜. 이제 이쪽 위에 있는 파워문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5개. 여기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 없나? 뀨. 저기 뒤쪽에 있네 하나. 관심 없어. 나는 오직 관심이 이거 지금 하나야. 점프. 와, 너무 많이 나온다 진짜. 그리고 앞쪽에도 뭐 있지 않을까요? 앞쪽에는 크게 뭐 없고. 찔러서 죽은 거 아니야? 아니지? 자, 이쪽에는 없죠? 그러면 저기 하나 있고 마지막 하나가 어딘지는 찾아봐야겠네요. 야호. 자, 마지막 하나는 가운데쯤에 있지 않을까요? 오, 아이, 점프. 저기 있네요. 야호.
따, 따. 자, 이렇게 파워문이 등장했습니다. 여기는 결혼식장 앞이네요. 그냥 뚫어버려요. 밟아버려요. 안녕 개구리야, 고생이 많았다. 정확히 아니네. 딴. 자, 달의 문 조각을 모아라. 이중법이죠.